외국 영화 속 한국말. 오늘은 대표적인 스파이 영화 007, 007 Another Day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화는 2002년 작품인데 한국이 나오죠. 북청 Coast, North Korea, 바로 북청 함경남도 북한입니다. 문탠선 대령이 본부 비무장 때 북한입니다. 문단선씨겠죠? 열심히 훈련하시고 계시고요.
꺼내.
한국말 나왔네요.
나한테 자꾸 잔소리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알겠네요.
문 열어. 제 치료사 구해와.
치료사겠죠, 아마도?
무기 가져와. 누구야?
그 뭐야?
장군님.
네, 아버님.
무슨 일이야? 오픈놈이야. 도대체.
아버님 말씀 진짜 모르겠죠?
누구야?
그 뭐야?
분명 영어 자막에는 내 아들 어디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제 귀에는 누뿌르무야라고 들리네요. 다시 들어볼까요?
그 뭐야? 그 뭐야? 그 뭐야?
아마도 이전에 폭발이 있었기 때문에 폭발은 뭐야가 아닐까 합니다.
네, 아버님.
무슨 일이야?
아마도 무슨 일이야.
오픈놈이야.
5분 후면 도착해.
도대체.
아빠한테 들켰다.
우리 다 지워버려! 이 새끼 죽여!
저 새끼 잡아!
사보.
닫아버려!
결국 007 살고 아들은 죽고 아버님은 화가 나셨습니다. LA 교민같이 생긴 북한 장교.
열리고가!
날래 날래. 화가 많이 나신 우리 교포 아버님. 그리고 갑자기 14개월 후 캐스트 어웨이의 주인공이 된 제임스 본드. 그렇게 또 어떻게 잘 빠져나와서 갑자기 쿠바 아바나. 또 그 사이에 깔끔하게 머리 자르고 수염도 다 밀었습니다. TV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시가 흡연 장면이죠. 그리고 또 갑자기 갑작스러운 슬로우 모션. 우리 007 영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면. 그날 밤 금방 끝났네요. 잠자는 기계 속에 왕자님이 깨어났습니다. 아니, 이건 뭐야?
보기 안 좋군.
너도 그래.
너도 그래. 비행기 안. 미국 교포 아버님 등장했죠. 기계 왕자.
아버님,
뭐야?
이렇게 보시게 돼서 죄송합니다.
뭐라고?
제가 누군지 모르시겠습니까?
몰라 이 자식아.
I don't know you.
실망하습니다, 아버님.
이렇게 아버님을 죽인 한국말 하는 외국인. 또 그리고 한편 비행기 안에서 굳이 벗고 싸우는 두 여인.
I can read your every move. Read this, bitch.
네, 이렇게 또 굳이 성별 맞춰서 싸우죠. 어쨌든 이 영화의 결론은 해피엔딩입니다. 정말 엉망진창 좌충우돌 007의 모험이었습니다. 007 어나더 데이의 재미있는 한국말 장면 다시 한번 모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어보셔야 돼요.
꺼내. 나한테 자꾸 잔소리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문 열어. 제7사 구해와.
무기 가져와. 누구야?
저 뭐야?
장군님.
네, 아버님.
무슨 일이야? 오프놈이야. 도대체.
우리 다 지워버려! 이 새끼 죽여!
저 새끼 잡어! 열리고가!
보기 안 좋군.
너도 그래. 아버님, 이렇게 보시게 돼서 죄송합니다. 제가 누군지 모르시겠습니까? 실망하습니다, 아버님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주세요.